안녕하세요. 찬마루 복지사 윤쌤입니다. 요즘 제가 만나는 시니어님들이 가장 많이 하시는 말씀이 뭔지 아세요? 윤쌤, 나이 들수록 사는 게 이렇게 힘들 줄 몰랐어요. 이런 말씀 정말 많이 하세요. 실제로 우리나라 통계를 보니까 60대 이상 인구 중에서 경제적으로 걱정 없이 지내는 분들은 겨우 10% 정도밖에 안 되더라고요. 나머지 90%의 어르신들은 노후를 걱정하면서 살고 계신 거죠. 심지어 OECD 국가 중 우리나라의 노인 빈곤율이 가장 높다고 하니 정말 마음이 무겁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우리 시니어님들께서 편안하고 행복한 노후를 보내실 수 있도록 반드시 기억하셔야 할 핵심 비결 4가지를 꼼꼼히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는 안정적인 현금 흐름 만들기입니다. 보통 부부가 편안하게 노후를 보내려면 월 200에서 300만 원 정도의 생활비가 필요하다고 하는데요. 지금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연금이나 저축으로 매달 그 정도 금액을 확보하기 어려우시다면 지금 당장 생활 속에서 작은 변화부터 시작해보세요. 예를 들어 큰 집에서 작은 집으로 이사하거나 자동차를 과감하게 처분하고 대중교통을 이용하는 식으로요. 불필요한 지출만 잘 조정해도 매달 50만 원에서 100만 원까지 아낄 수 있답니다. 실제로 많은 어르신들이 딱 3개월만 가계부를 써보시고 생활비가 크게 절약되었다고 하세요. 또 하나 강력히 추천드리고 싶은 건 바로 주택연금이에요. 내가 살고 있는 집을 담보로 맡기고 평생 매달 연금을 받을 수 있는 제도인데요. 예를 들어 시세가 7억 원 정도인 집을 가진 부부라면 매달 140에서 150만 원 정도씩 연금을 받을 수 있어요. 집을 그대로 사용하면서도 현금 흐름을 만들 수 있으니 참 좋은 방법이죠. 윤쌤이 만나뵌 많은 분들이 주택연금을 선택하고 나서 생활비 걱정이 줄어서 정말 마음이 편하다 하시더라고요. 두 번째로 중요한 건 바로 사회적 연결이에요. 건강하려면 운동을 열심히 해야 한다고들 생각하시죠? 물론 맞습니다. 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게 사람들과 자주 만나고 이야기를 나누는 사회적 연결이에요. 연구 결과를 보니까 사회적으로 고립된 어르신들은 우울증이나 치매 위험이 훨씬 높다고 해요. 동네 복지관, 문화센터, 노인대학 같은 곳에서 같은 취미를 가진 사람들과 만나 정기적으로 교류하면 삶의 활력과 행복감이 배가 된다고 하니까 꼭 실천해 보세요. 세 번째 비결은 바로 나만의 놀이입니다.
윤쌤, 먹고 살기도 바쁜데 무슨 놀이예요? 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나이 들수록 더욱 놀이가 필요해요. 춤추기, 그림 그리기, 등산, 악기 배우기 등 뭐든 좋아요. 한 연구에 따르면 취미 생활을 가진 어르신들이 기억력과 인지 기능도 훨씬 오래 유지된다고 합니다. 실제로 58세에 퇴직한 후 무기력하던 분이 댄스 교실에 나갔다가 삶의 활력을 되찾고 다시 웃음을 되찾은 사례도 있거든요. 우리 시니어님들도 나만의 취미를 꼭 만들어 보세요. 마지막으로 중요한 게 바로 부부 사이 건강한 거리두기와 소통입니다. 은퇴 후 갑자기 집에서 같이 지내는 시간이 많아지다 보니까 서로 사소한 습관까지 거슬려서 싸우는 일이 많아진다고 해요. 최근 60대 이상의 황혼 이혼이 가장 많아졌다는 통계도 이런 현실을 보여주는 거죠. 그래서 은퇴 후에는 고슴도치 부부처럼 서로 적당한 거리를 두는 게 가장 좋다고 합니다. 각자 하고 싶은 취미 생활을 따로 하면서 개인의 시간을 보장하고 또 서로 작은 칭찬이나 감사의 표현도 자주 해주세요. 당신 덕분에 오늘 기분이 좋아, 오늘 옷차림 멋있어요. 이런 작은 말 한마디가 부부 사이를 훨씬 부드럽게 만들어 준답니다. 어떠세요? 오늘 제가 말씀드린 4가지 방법 어렵지 않죠? 첫째, 생활비를 아끼고 주택연금으로 현금 흐름 만들기. 둘째, 좋은 사람들과 자주 만나서 사회적 연결 유지하기. 셋째, 나만의 취미를 만들어 인생의 활력 유지하기. 넷째, 부부 사이의 적당한 거리두기와 칭찬으로 따뜻한 관계 유지하기. 이 네 가지를 하나씩 실천하시면 우리 시니어님들께서도 훨씬 더 편안하고 활기찬 인생 후반부를 맞이하실 수 있을 거예요.
要力调特团结商量特没为实力要靠操对后是叫做会进行。要。
지금부터라도 작은 습관 하나하나 바꿔보시면 어떨까요? 윤쌤도 항상 옆에서 응원할게요. 우리 찬마루 시니어님들 모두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지금까지 찬마루 복지사 윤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